근데 어.
브이아이.
자, 일 번 문제는 틀리면 안 됩니다. 뭐를 어떻게 치환할지부터. 아니, 그만하라고 너! 야, 시작. x분의 일을 어, a로 치환할게요.
네.
y분의 일은 b 할 겁니다.
y분의 일은
z분의 일은 c 할 거예요.
아니, 근데 저기 어차피 그 나와 있는데 시간 하라고.
어? 어디?
저 저거 저거 아니야?
치환을 하라고 어디 나왔어? 아, 이걸로 이렇게 나와 있다고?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계산 똑같이 지어요.
자, 어, 어, 똑같아.
대문자
A 더하기 b는
오.
오.
대문자로 치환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뭐, 뭐로 치환을 하든 상관없긴 한데. 다음에 b 더하기 c가 구인 거고요.
그래서
다음에 어, a 더하기 c가 팔인 거니까 싹 다 더하면 이에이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이씨가
더해서 나누기
이 가로
십사에 어, 팔에서 이십인가요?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일인 거고, 자, 그러면 c가 육인 거고요.
십일.
a가 이인 거고요. 어, b는 삼이에요. 이, 삼, 육이에요.
그럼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더하기 더하기 육분의 일을
그치, 그치.
일.
하면 일.
어, 우리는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을 해야 되고, 육분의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라서 육분의 육이라서 일이다가 첫 번째 문제 답이죠.
삼단과
틀리면 안 되는데. 자, 오른쪽은 세로셈을 이용하여 네 자리 자연수의 덧셈을 한 것이다 라고 나왔고요. 아, 자, x와 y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얘는 이제 <clears throat>
이천 더하기
어떻게 해야 되나요?
X 플러스 X가 Y인 경우랑 X 플러스 X가 십 플러스 Y인 거예요.
이천 더하기 백 더하기
십 플러스 y인 경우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바다올림이 있는 경우. 그치? 그리고 또 여기가 바다올림이 없는 경우.
받아들이면 안
그치?
Y는 무슨이요?
십 플러스 y든.
일, 일 수도 있고 이십 플러스 Y.
음, 음, 음. 그치?
있는데
여기는 바다올림이 없어요.
네, 확실히.
그쵸? 어, 확실히 없어요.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표현해 볼까? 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x. 맞니?
네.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제?
여기는 여기는 십 Y
백 와이 더하기 십 와이 더하기 x가 백 엑스 더하기 오십 더하기 y가 되는 거네요.
Y 더하기
그쵸? 그러면 x는 얼마나 생기니?
네?
요, 여기 x 얼마나 있어요?
X 세, 아, 열 개요.
이십이
십이 엑스. 그리고 y는
십일.
원 플러스 Y
백십 와이 더하기 백. 요거의 결과가 백 엑스 더하기 오십 더하기 y네요.
백 X
자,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어, 양쪽에서 오십, 오십 지어서, 잠깐만, 이거를 근데 어,
양쪽 오십, 오십 제곱 와이 와이.
그냥 이거 양쪽은 넓게
얘는 잠깐, 잠깐, 열, 이건 열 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얘는 백 엑스 더하기 오십 더하기 와이입니다. 나올 거고, 오십, 오십 소거 될 거고, 그러면 이항, 이항 시키면 우변에서 뭐가 나오니 이제? 팔십팔 엑스 맞나?
팔십팔
팔십팔 엑스 마이너스 백구 와이가 오십입니다.
마이너스 백구 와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엑스, 와이 한 자리 자연수를 찾아주면 될 거다라는 소리예요.
약분 안 되나?
약분이 안 되죠? 백구가 소수인데?
네.
그치? 근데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어떻게 하면 일의 자리 숫자를 영을 맞출까를 조금 생각을 해줘야겠네. 어떻게 하면 맞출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맞출 수 있을까?
음, X를
이게
어, 생각해서 맞춰야 돼. 구, 팔 해볼까?
예?
음.
구, 팔 해볼까?
이, 이 맞는데 안 돼요.
곱하면 이는 안
안 돼. 어, 그러면, 어, 잠깐만. 이거 제대로 계산한 거 맞아? 백구 때문에 안 되는 거 같아.
되긴 돼요.
맞아요. 아, 맞아요.
네?
식 맞아요. 식 이거 맞, 맞는
음, 그러면은 X는 몇 들어가고 Y는 몇 들어가면 되냐, 여기서?
육이랑 팔이었나? 아, 팔이랑 육이었던 거.
팔, 팔.
팔이랑 육이
아, 아, 그러네. 일의 자리가 이걸로 맞네요. 어, 이걸로 맞았으네요. 어. 그러면, 아, 차이가 오십이구나. 그럼 얼마야, 얘는?
야, 이제 칠백,
팔이 구십 개 있으면 칠백이십인데, 둘만큼 빼면 칠백사가 될 거고, 이렇게 들어가면 몇이에요?
아, 육백오십팔.
오십사.
육백오십사예요. 어, 오십 차이가 나는 게 찾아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X는 팔이에요, Y는 이. 이게 여러분, 그, 선생님 오늘 앞타임에 특강할 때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건 여러 번, 몇 번 얘기를 했어요. 자, 이거는 여러분, 우리 원래 못 푸는 방정식인 게 맞아요. 문자가 두 개니까 식이 하나밖에 없으면 못 푸는 방정식인 게 맞거든요.
네, 때려 맞추면
근데, 근데 한 자리, 자연수인데 한 자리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자, 어, 숫자를 순서쌍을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때려박는 게 맞아요. 어, 이런 거는 그 찍어서 푸는 게 맞아요. 어, 근데 그 찍어서 푸는 과정에서 생각해야 되는 게 뭐다? 일의 자리 숫자를 팔의 배수 중에서 구의 배수 중에서 일의 자리 숫자가 딱 매칭이 돼야 일의 자리 숫자가 영인 걸로 오십을 맞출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십오 초 만에 성공했습니다.
어, 어, 너무 오래 걸리네. 자, 봅시다.
삼 분 만에 성공했는데.
조용. 자, 요거를 잘 할 수 있냐고. 얘는 구분의 x인 거 너무 쉽고요.
구분의
뒤에 게 이제 구십분의,
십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x
그렇죠. 그렇죠. 십 엑스 플러스 y에서 x만큼 빼야 되죠.
마이너스 x 구엑스로
얘가 이제 구십분의 육십육 할게요.
육십육.
구십분의 십 엑스 할게요. 괜찮나요?
위 정리해가지고 위에
자, 어, 그러면 구십, 구십, 구십 양변에 구십 곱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는 구 엑스, 그럼 십구 엑스, 십구 엑스 플러스 y는 육십육입니다.
십구 엑스 y는 육십육 아래 십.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서로 다른 한 자리 자연수에 의해서 여기서도 이미 거의 몇 개가 안, 하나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네.
x는 삼인 거?
네, y가 구인 거.
오십칠, 어, y는 구인 거, 어, 그러네. 답은 이거.
어, 뭐야, 왜 이렇게 쉽게 나와?
서로 다른, 지금 여기서 이제 여섯 배 해줘서 삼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칠십이입니다 해서
y는 칠십이.
선생님, y는 어쩌고 저쩌고 해서 y
네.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십구랑 삼 곱해서 하는 게 아니네?
그게
이거 칠 곱하는 게 나아요.
칠 곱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자, 다시 만족하는 서로 다른 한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봐봐.
될 수도 있어.
x가 삼이거나 x가 이거나 x가 일이잖아. 근데 이면 삼십팔 플러스 y가 육십육이거든. 한 자리 안 나와요. 일이면 오히려 더 안 나오지. 십구 플러스 y가 육십육인데 y 한 자리 안 나오죠. 오십칠 플러스 y가 육십육이면 어 그러면 y는 구입니다. 밖에 안 되는 거네. 그래서 x는 삼일 수밖에 없다.
오십
답은 십이다 라는 거. 그죠?
너무 많이
이 겁나 어렵지 않은데?
지금까지
이거 그냥 십이 곱해줘서 x는 삼 케이 때리고, 아니,
좋습니다. 자, 해가 요걸 만족한대요. 이걸 만족한대요. 그렇지. 그러면 대각선 곱하기도 되는 거고 십이 곱하기도 되는 거고, 그렇지? 어, 그러니까 분수가 싫어서 양변에 십이를 곱한다라는 거랑 이렇게 대각선 곱하겠다는 거랑 똑같은 의미인 걸 알면 된다고.
어차피 결과는
그렇죠? 결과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과정인 거예요. 자, 삼 엑스는 사 와이예요. 그렇다면 x는 사 케이 할 거고 y는 삼 케이 할 거야.
사 케이, 사 케이, K,
그대로 다 대입하면 이제는 k와 에이케이, 에이케이에 대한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야.
A, A, 아,
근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럼 에이케이를 아예 소거를 시켜버리면 돼.
여기 Y
네, 에이케이 소거시키면 K 구할 수 있, 이게 대입을 해서 할 수 있어요.
어, 에이케이를 그게 훨씬 편해요. 자, 십육 엑스 플러스 삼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오 할 거야. 여기 세 배를 해봐. 그러면 십이 엑스 더하기 삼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구야. 뺄 거야. 사 엑스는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x는
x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야. x가 사 케이라며. 그럼 k는 몇인 거야?
Y
마이너스 일입니다 되는 거고, 그러면 어, x는 마이너스 사 되고 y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어, 따라서 a 구하려면 이제 뭐 대입해서 끝나면 되겠네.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 여기다 대입할까요?
Y.
여기다 대입할까요?
네, 두 번째 거에 대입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어, 마이너스 사십팔, 마이너스 구 에이 맞죠?
마이너스 사십팔, 마이너스, 네.
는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구 에이는 삼십칠?
마이너스 구 에이, 네.
맞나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어, 이상하다.
삼십구 아니에요? 삼십구.
아, 삼십구네요. 쏘리.
어, 어.
삼십구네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이에요. 이렇게. 그렇죠. 선생님이 네.
첫 퀴즈는 다 맞았다.
자, 조용히 하세요.
점수 언급 밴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케이티엑스와 무궁화호가 있고요. 각각 일정한 속력으로 달린다고 할 때 케이티엑스와 무궁화호가 같은 방향으로 달리면 케이티엑스가 무, 케이티엑스가 무궁화호를 만나는 순간부터 완전히 스쳐 지나가는 순간까지 십삼 초가 걸린다라는 거. 반대 방향으로 걸리면 오 초가 걸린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이게 사실 매우 어렵죠. 그죠? 자, 그러면 같은 방향으로 갈 때 십삼 초 걸리니까 무궁화호가 천천히 가고 케이티엑스가 빨리 갈 겁니다. 그치? 자, 그래서 생각해야 되는 게 뭐예요, 이게 지금?
이게 이 일정한 속도로 가니까
길이가 모두 삼백이십오 미터. 어, 일정한 속력으로 간다.
근데 이게 이게 완전 지나가려면 이게 삼백이십오 플러스 삼백이십오여서 갈거리 근데 칠백오십인데 계속 가면은 제가 또 그 사이 갈 테니까 거기 간 거리는 또 무서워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에 이렇게 무궁화호가 있고요. 똑같은 길이의 케이티엑스가 있는데 다 이쪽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방향이 이미 지나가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봐. 우리가 원하는 건 진행을 할 때 이렇게 지나서 오길 바라는 거야. 맞습니까?
응.
근데 얘들아, 이건 선생님이 옛날에 속도 문제 얘기하면서 무슨 설명을 하냐면 도서, 고속도로에서 이제 차를 타고 운전을 한다는 거야. 그렇죠? 상대 속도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봐봐. 성훈이가 여기서 백 킬로미터 per hour로 오고 있어요. 선생님이 여기에서 똑같이 반대 방향에서 백 킬로미터 per hour로 가고 있어. 오케이?
그럼 서
그러면 내 입장에서 보잖아? 그러면 성훈이는 내가 어, 이백 킬로미터 per hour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죠.
이백 킬로미터.
맞죠? 맞죠? 집중해서 듣고 있죠? 집중해서 듣고 있죠? 어, 그래요. 자, 그러면 봐봐. 생각을 해봐. 이제는. 이제는 같은 방향으로 갈 거야. 내가 똑같이 백 킬로미터 per hour로 갈 거야. 성훈이랑 딱 나란히 달릴 거야. 이렇게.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성훈이는 속력이 영이야.
영. 없어요.
어, 영이야.
가만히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속력이 영.
가만히. 성훈이 속력을 X로 놓고 실용의 속력을 Y로 놓고
그쵸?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백오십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력으로 가잖아. 얘는 반대, 어, 마이너스 오십의 속력으로.
마이너스 오십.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속, 속력은 여러, 어, 중요하지 않고 속도가 마이너스 오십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어찌되었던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이 케이티엑스, 아니, 무궁화호 가만히 놔두고 케이티엑스가 움직인다라고 할 때, 오케이? 지금 케이티엑스가 더 빨리 움직여서 제껴야 되잖아. 무궁화호를 제껴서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는 상황인 거고요. 그러니까 총 얼만큼을 움직여야 돼요?
거기는
육백오십을 이동을 해야 되는 거고, 케이티엑스의 속력에서 무궁화호의 속력을 빼서 그게 몇 초 걸린다?
그냥
육백오십의 거리를 얼만큼 걸린다?
네.
십삼 초 걸린다라는 거죠.
근데 케이티엑스 속력을 S로 하고
자, 이게 지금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인 거예요, 이게. 자, 그리고 같은 방향이 아니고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달린, 달린다 치면은 이거거든. 얘가 가만히 있다 치면 그러면 나는 얘 속력과 내 속력까지 더한 상태로 지나가는 거니까 케이티엑스 더하기 무궁화호의 속력을 더해서 똑같이 육백오십의 거리를 이동한다 쳤을 때 오 초 걸린다라는 거니까 이제는 케이티엑스의 속력 빼기 무궁화가 오십이 되는 거네.
여기서
오십 미터 per second 되는 거네. 그치? 그리고 케이티엑스의 속력 더하기 무궁화의 속력을 했을 때 이게 몇인 거야? 백삼십 맞나요, 여러분? 백삼십 미터 per second이에요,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 둘이 합쳤을 때 케이티의 속력, 케이티엑스 속력이 두 배가 백팔십이니까 따라서 케이티엑스의 속력은 구십 미터 per second. 맞죠? 그리고 무궁화는요, 어, 어, 사십 미터 per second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아니죠.
제가 반대로 썼어요. 당원.
그러니까
미지수를 잘못 잡은 거. 그, 그, 그렇게 아니면 돼.
아니, 저는 그 나누기만 하면 제 답인데 그
조용. 자, 육 번 문제는 마지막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금 문제 풀렸나요?
네, 아주 잘 풀렸어요.
그 구리
자, 좋아요. 자, 금과 구리가 A에는 이 대 삼으로 섞였고요. B에는 삼 대 이로 섞였고요. 우리는 섞어서 삼백오십을 만들고 싶고요. 자, 그랬을 때 얘를 X만큼 한다 하면 얘를 Y만큼 한다 치면 여기에는 그렇지 오분의 이엑스만큼의 금과
오분의 이와 x
오분의 삼.
오분의 삼
오분의 삼 엑스만큼의 구리와 그리고 오분의 삼 와이만큼의 금과
근데 A가 삼
A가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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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씩 밀렸었구나.
A가
아, 쏘리. 미안해요. 삼 대 일이고 A와 이 대 삼으로 섞어서 삼 대 이로 만들고 싶어요.
저도 처음에 그렇게 했어요.
아, 미안해요. 자, 다시 사분의 삼 엑스와 사분의 일 엑스와 오분의 이 와이와 오분의 삼 와이가 됐고 삼 대 이니까 이제 오 대 삼, 어, 삼 대 이로 비례
Y.
여기가 이제 이백십이에요.
배분해주면 이백십과 백사십이 된다라는 거네요.
이게 이백십, 백사십,
그쵸? 자, 요렇게를 곱하기 이십을 하면서 씁시다. 십오 엑스 더하기 팔 와이는 사이공공.
팔 사천이백.
그치? 여기도 곱하기 이십을 하면서 쓰면 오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는 이팔공공, 세 배 하겠습니다.
십.
십오 엑스 플러스 삼십육 와이는 팔사공공, 아래에서 위로 뺄셈 연결하면 이십팔 와이는 사이공공, y는 그러면 일오공 나오는 거 맞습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면 x는 몇이에요? 여기가 일오공 들어가면 천이백 되니까 x는 이백이에요. 나와주면 되겠다.
어, 다행이다.
그렇죠?
와,
선생님 지금 계산을 좀 빨리 하고 있거든요. 그 연산 자체를 굉장히 그 하면서.
아,
자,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떤 공장에서 A, B 두 제품을 만드는데 이번 달 생산량은 지난달에 비해서 A 제품은 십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그쵸? B 제품은 십 퍼센트가 증가해요. 전체로 오 퍼센트가 감소했어. 자, 몇 개인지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그죠? 자, X가 있고 Y가 있어. 이게 지난달이에요. 그리고 이번 달이에요. 자, A고 B인데 십 퍼센트 감소해서 마이너스 십분의 일 엑스 할 거고요.
여기는 이제
그리고 B는 십 퍼센트 십분의 일 와이에서 전체는 오 퍼센트 감소, 팔백에서 오 퍼센트 감소시키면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아 근데
사십.
사십, 얘는 팔백. 어, 끝났네요. 열 배 하면서 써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사백이에요.
아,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팔백이었어요. 둘이 합쳐주면 이와이가 사백이니까 이니까 y는 이백이고요. x는 몇이에요?
네.
육백 나오면 되겠네요.
근데 이, 이 이달이에요.
근데 이거 곱해야 돼요.
이달.
곱하는 게 아니고, 그렇지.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번 달을 구하고 싶어요. 그쵸? 그러니까 십 퍼센트만큼 줄여서 이번 달 A는 오백사십이 되고요. B는 십 퍼센트만큼 늘려요.
이백이십.
이백이십 개. 개.
이거 곱하는 게 맞지 않아?
아,
아, 그럼 뭐, 그러니까 십분의 십, 십분의 구 곱해요.
사십육가 나왔어.
십분의 십일 곱해요. 뜻인 거죠?
여기.
음. 네, 그런 사람도 있고요.
기다리가 여기
그렇죠. 이번 달이 아니고, 이, 근데 이거 근데 너무 뻔한 함정인데, 수연아.
옛날 저, 저 실제로 X,
아, 근데 맨날 이거 때문에
자, 육 번 문제 봅시다.
X까지.
사냥개가 토끼의 뒤를 쫓고 있고요. 사냥개가 세 발짝 달리는 동안 토끼는 네 발짝을 달려요. 사냥개가 세 발 달리는 동안 토끼는 네 발 달려요. 근데 사냥개가, 조용히, 사냥개가 똑같은 거리를 가는데 사냥개가 두 발을 가는 이 거리가 토끼가
사냥개 세발거리가 토끼. 어.
세 발이네.
한 발, 두 발, 세 발 가는 거랑 똑같다라는 소리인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 이거를 사냥개의, 여기에서 우리가 정, 정보를 어떻게 종, 종합할 거냐면은 사냥개는 한, 어, 사냥개는 한 걸음이 삼 케이인 거고, 오, 좋아요.
삼 케이라고 합시다. 맞아.
그러면 여기서 토끼, 토, 토, 토끼가 아니고 토끼는 한 걸음이 이 케이다 할 수 있겠죠.
이 케이. 이거는 이 케이. 네.
이게 그거야. 이게 선생님이 항상 말하는, 자, 사냥꾼의 한 걸, 한 발걸음 길이를 x라고 해봐. 토끼의 한 발걸음의 길이를 y라고 해봐. 그럼 이엑스는 삼와이야. 너네 여기서 맨날 x 대 y가 이 대 삼이라고 웃기는 소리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라. 알겠어?
아.
이게 두, x가 두 배잖아. x가 두 개 있는 거랑 y가 세 개 있는 거랑 똑같대. x가 더 커야 돼, 그럼. 맞죠? 어, 그림을 이렇게 보고.
그냥 제입을 하면 사가
그래, 그냥 대입을 그래.
사 케이가 구 케이랑 같아지는 거니까 말이 안 된다고. 어. 자, 어, 됐어요. 사냥개는 한 걸음이 삼 케이예요. 토끼는 한 걸음이 이 케이예요. 자, 그렇다면 사냥개가 세 발짝 달리면 사냥개는 세 발자국 달리면 구 케이만큼을 갈 거고 토끼는요, 어, 네 발짝이니까 네 발자국이니까 얘는 팔 케이만큼이 된다라는 거예요.
토끼는 팔 케이. 네 발자국 팔 케이.
그렇죠? 이게 뭐야? 이게 속력이야. 그치? 사냥개가 결론적으로 사냥개가 구 케이만큼 가는 동안 토끼는 팔 케이만큼 갑니다.
삼 케이가 K만큼 더 빨리 가요.
가 되는 거죠. 그렇죠? 사냥개가 토끼보다 빠른 거죠. 자, 그래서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에서 얘는 구 케이가 되면 얘고 팔 케이가 될 거야. 자, 그럼 봐봐. 거리가 십 미터가 될 때 앞으로 몇 미터를 더 달려야 합니까? 라고 하는 거네요. 그쵸? 그럼 무슨 얘기예요? 지금 두 사람의 속력의 차이가 K지.
응.
그치? 그러니까 같은 시간만큼 달렸을 때 사냥개는 구 케이가 될 거고 토끼는 팔 케이가 될 거야. 그 다음에는 십팔 케이 될 거고 그 다음에는 십육 케이 될 거야. 그치? 그렇게 해서 차이가 십 미터가 되려면 여러분 지금 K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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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나네. 그게 열 배가 돼야겠네요. 그치?
네.
그러니까 구십 미터를 더 달려야 된다라는 소리인 거죠.
맞았다.
알겠나요?
응.
괜찮으세요, 여러분? 이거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응.
풀었던 문제 중에서 가장 쉬웠던 문제.
어려웠던 문제는 이 일 번은 무조건 맞았어야 됩니다. 이 번도, 이 번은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살짝 당황할
이 번 쉬운 문제 아니었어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삼 번은 선생님 말한 지금 삼 번은 이렇게까지 해놓고서 계산이 좀 복잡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안 틀렸어야 돼요. 얘는 맞았어야 되는 문제예요. 어, 사 번은 수업 시간에 똑같은 문제를 풀었었기 때문에 어, 네, 맞췄어야 돼요.
맞았어야 돼요.
오 번은 어려웠습니다. 오 번은 굉장히 어려웠고요. 육 번도 어려웠고요.
그렇게 어려웠던
그래, 칠 번은 맞았어야 되는 거 맞고 팔 번도 맞았어야 되는 거죠.
네. 육 번이 제일 이해가 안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육 번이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속력의 비가 이게 속력이 몇 미터 per second이에요, 몇 미터 per second이에요, 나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게 나오는 게 아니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야? 속력의 비가 구 대 팔인 거야. 구 대 팔인 거. 차이가 매 이게 이게 웃기는 게 이제 뭐냐면 구 대 팔인데 구 케이 미터 per second인지 minute인지 이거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 그치? 근데 이 그 그런 말을 이렇게 해보자.
저, 지금 팔 내려. 단위 시간당 똑같은 시간이 지났을 때 구 케이만큼 갈, 갈 거고 팔 케이만큼 갈 거니까 둘의 거리 차이가 케이만큼씩 벌어지는 거야. 그치? 그게 십이 되길 바래. 둘의 거리 차이가 K가 십이길 바래. 그러면 구십만큼 달려야 된다라는 소리인 거죠. 알겠습니까? 어, 이, 이 쉬운 문제는 아닌 거 알아요. 쉬운 문제는 아닌 거 알아요.